두바이 초콜릿을 시켰는데 와, 진짜 이 조그만 게 8,500원이야? 제 손이 작은 편이거든요? 그 크룽지 맛이 나요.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제 카다이프를 먹어보니 그게 버터랑 좀 피스타치오 크림이랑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얘가 약간 크루아상을 씹을 때 겉에 바삭바삭한 부분, 그 부분을 되게 많이 약간 응축시켜서 만든 맛? 8,500원? 4,500원 뭐 이거만 한다. 지금 이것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딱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? 요 집은 크루아상 느낌이었습니다.